나는 노인문화 소외 문제를 연구하고 싶은데.
다른 사람들한테 좀 체험형으로 전시를 해서.
우리 학교에서 DNA 랩이라는 걸 하는데 지원금도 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다 도와준대.
해볼까?
좋아!
밤새 이어진 회의를 통해 우리는 체험형 전시를 열기로 했다. 사전조사를 바탕으로 본격적인 전시 준비를 시작했다. 전시의 공간은 노인분들의 생각과 감정을 느껴볼 수 있도록 구성했다. 인스타그램에 전시를 알리고 홍보 포스터를 제작했다. 하나부터 열까지 우리 힘으로 만들어냈다. 전시의 소개 플랫폼에 소개되면서 많은 관람객분들이 전시를 찾아주셨다. 직접 체험하며 문화소외를 고민해보게 되었다는 관람객분들을 보며 뿌듯함을 느꼈다. 선한 영향력을 주고 싶다는 목표에 다가간 것 같아 보람이 느껴졌다. 해낼 수 있을까 걱정이 많았지만 DNA 랩 프로그램의 도움으로 막연한 아이디어를 현실로 실현할 수 있었다. 머릿속의 아이디어를 실제로 만들 수 있는 값진 경험이었다. 다음에 하고 싶은 게 생기면 이화 DNA 랩에 또 도전해보고 싶다.